오늘은 마음 평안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 반드시 뒤통수를 친 사람 유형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자신은 그 어느 누구보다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뒤통수를 치는 사람들을 손절하고 자기 자신의 평안한 행복을 최우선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뒤통수를 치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특징을 알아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의 유형이 뒤통수를 치는 사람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배신적인 사람. 배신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를 저버린 경향이 있습니다. 친밀한 관계 속에서도 배신적인 행동을 통해 주변 사람들을 뒤통수 칠 수 있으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배반하기도 합니다. 배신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신뢰를 저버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친밀한 관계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의 신뢰를 이용하여 그들의 뒷바라지를 하면서 동시에 그들을 배신할 수 있습니다. 한 예시로로 친구 A와 친구 B가 있을 때 배신적인 사람은 친구 A와 친한 척을 하면서 친구 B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거나 그들의 비밀을 누설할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친구 어의 뒤통수를 치는 것이며 그들의 믿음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배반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 내에서 팀원들과의 협업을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팀원들을 배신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타인과의 신뢰를 파괴하고 갈등을 일으키며 대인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상호 존중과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배신적인 행동을 지양하고 타인의 신뢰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양면적인 사람. 양면적인 사람은 얼굴을 바꿔서 다른 사람들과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맞춰서 태도를 바꾸기 때문에 뒤통수를 치기 쉽습니다. 양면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상황에 따라 자신의 태도나 행동을 바꿔치기 함으로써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 어와 친구 비라는 두 명의 친구가 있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양면적인 사람은 친구 어와 함께 있을 때는 친밀하고 따뜻한 태도를 보이며 그들의 관심사와 의견에 공감하며 대화할 수 있습니다. 친구 비와 함께 있을 때는 다른 모습을 보이며 다른 주제나 태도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모습을 어떤 사람에게 맞추어 표현하려는 행동으로서 양면적인 사람은 이런 변화를 통해 다른 사람들을 뒤통수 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양면적인 행동은 타인에게 혼란을 줄 수 있고 신뢰를 잃게 할 수 있습니다. 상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려면 자신의 진심을 나타내는 것이 중요하며 양면적인 행동을 지양하여 모든 상황에서 일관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삼. 비난적인 사람. 비난적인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항상 비난하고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을 낮추려고 하기 때문에 뒤통수를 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을 낮추려고 하는 경향으로 인해 뒤통수를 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비난적인 팀원들의 노력을 감소시키거나 흠잡을 점을 찾으려 하며 계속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팀원들은 자신의 노력이 인정받지 않는다는 불편함을 느낄 수 있으며 상호 간의 신뢰가 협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비난적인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안과 불편함을 느끼게 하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비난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과 솔직한 대화를 통해 이해하려 노력하거나 부정적인 의견 대신 건설적인 제안을 함으로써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속이고 속이는 속이고 속이고 속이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거짓 정보를 제공하거나 속임수를 부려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뒤통수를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직장 생활에서 속이고 속이는 사람의 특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속이고 속이는 사람은 동료들에게 자신이 일을 잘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기 위해 과장된 성과나 업적을 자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동료들은 실제 성과와 다른 이미지를 가진 사람에게 혼란과 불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속이고 속이는 사람은 상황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얻으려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함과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정직하고 솔직하게 대화를 통해 진정한 정보와 의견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속임수에 빠지지 않고 타인의 행동을 지켜보며 판단하는 능력을 갖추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 시기와 질투심이 많은 사람. 시기와 질투심이 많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성공이나 행복의 시기를 품고 이를 감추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감정이 뒤통수를 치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기와 질투심이 많은 사람 유형은 자신의 감정을 제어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의 성공이나 행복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과 비교하여 상대방의 성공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며 이로 인해 뒤통수를 치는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시기와 질투심이 많은 사람은 동료의 승진이나 어떤 성과에 대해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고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을 배척하거나 비난하는 행동을 할 수 있으며 이는 대인관계를 악화시키거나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유형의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제어하지 못하고 마음의 변화를 숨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주변 주변 사람들은 그들의 부정적인 감정을 쉽게 파악할 수 있고 불필요한 갈등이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세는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과 불화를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